지금부터 한국 시리즈 2차전 경기 NC 다이노스와 한화 이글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창원 NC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한화 이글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NC의 선발 투수는 정민태 선수입니다. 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6개의 홈런 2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2구 맞겠습니다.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156km 빠른 공. 3구 때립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원아웃. 타석의 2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9리 6개의 홈런 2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지금 공은 커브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2-2입니다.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5구 파울입니다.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6구를 때렸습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아웃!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3리 4개의 홈런 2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지금은 제구가 완벽했습니다. 보더라인에 완벽하게 걸쳤죠.
공수 교대합니다. NC 다이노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산체스 선수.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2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채은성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7리 4개의 홈런 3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 공에 스윙 삼진아웃. 159km 빠른 공.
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어요.
다음 타자는 김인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8리 7개의 홈런 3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투아웃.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3구는 헛스윙 1-2. 4구째. 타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2대0 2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 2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9리 12개의 홈런 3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체인지업을 완벽하게 받아쳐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타석의 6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7리 10개의 홈런 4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때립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그리고 1루 주자 3루까지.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3리 4개의 홈런 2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1, 3루. 초구입니다. 번트 자세 됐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한 점 차로 쫓아오는 NC 다이노. 추가 득점 찬스의 NC 다이노스. 투아웃의 주자는 2루. 초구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
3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선두 타자는 이진영 선수입니다. 초구는 몸쪽 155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스윙 삼진아웃. 158km 빠른 공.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타석에 정은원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유격 잡았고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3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몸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아, 지금 공을 굉장히 잘 보죠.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 몸쪽 원볼 투 스트라이크. 1-2의 카운트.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3아웃. 스코어는 2대1 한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로 갑니다. 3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NC 다이노스가 동점을 만듭니다. 원아웃. 4번 타자 등번호 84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 센터 쪽 담장 근처 타자 주자 1루까지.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한화 이글스인데요. 타석의 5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오른쪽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나성범.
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
NC 다이노스 5번 타자 김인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2구 바깥쪽 투볼입니다. 3구째 3구를 때립니다. 유격수 잡아서 2루 그리고 1루 더블 플레이.
잘 잡았어요.
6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2루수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4대2, 2점 차 NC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자 주자 2루까지! 2루에서 멈춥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NC 입장에서는 좋은 찬스를 잡았어요.
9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초구 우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NC 다이노스.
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타석의 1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게 뜬 타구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1루 주자 태그업.
이런 식으로 투수를 흔들어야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득점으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추가 득점 찬스의 NC 다이노스 타석의 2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연타석 홈런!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
2점을 더 추가하는 NC 다이노스! 점수는 7대2. 타석의 3번 타자 노진혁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갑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Back-to-back 홈런이에요.
NC 다이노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8대2.
교체하네요.
한화의 두 번째 투수 정우람 선수입니다. 스코어는 8대2, NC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등번호 3번 선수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155km 빠른 공 1-1의 카운트. 3구는 헛스윙 1-2. 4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5구 스윙 삼진아웃. 타석의 8번 타자 문현빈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스윙 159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지금 초구, 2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아, 오늘 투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어느 공 하나 그냥 던지는 공이 없어요.
타석의 9번 타자 이도윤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3루 쪽 3루수 1루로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
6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교체하네요.
NC의 두 번째 투수 맨쉽 선수입니다. 2루 쪽 1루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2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유격수 쪽 유격수 아웃, 투아웃. 다음 타자는 노시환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스윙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3아웃. 잡았습니다. 3번 타자 노진혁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스윙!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4번 타자 등번호 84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 보겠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NC 다이노스의 4번 타자 투런 홈런.
맞는 순간 100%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
NC 다이노스가 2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10대2. 타석의 나성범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몸쪽에 바짝 붙었습니다. 원볼.
지금 공은 투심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볼카운트는 투볼입니다. 자, 3구까지 지켜봤는데 3볼이 됩니다. 결국 스트레이트 볼넷.
교체하네요.
한화의 세 번째 투수 강재민 선수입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주자 뜁니다. 도루 성공.
지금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원아웃의 주자는 2루, 3구 기다립니다. 1&1에서 3구를 때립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2루 주자 홈으로 옵니다. NC 다이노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11대2. 타석의 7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높은 공 때립니다. 센터 쪽에 안타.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NC 다이노스 타석의 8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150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 잡아서 1루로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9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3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2구 높았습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기다립니다. 1루수 정면! 아, 떨어뜨렸어요.
나오지 말아야 될 그런 장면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주자는 1, 3루로 바뀝니다. 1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권희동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8리 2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들어옵니다. 152km 빠른 공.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3구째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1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
1타점 적시. 스코어는 13대2 NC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는 바깥쪽. 2구 맞겠습니다. 2루수 정면! 2루수 잡았고요. 원아웃. 5번 타자 김인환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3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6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 타격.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등번호 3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 낮게 들어오는데요. 원볼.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
지금은 빠른 볼 타이밍에서 확실하게 하나를 노려봤는데 배트에 맞질 않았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었습니다. 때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타석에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볼 빠졌습니다. 그 사이 1루 주자는 2루로. 스코어는 13대2 NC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문현빈. 경기 계속됩니다.
교체하네요.
NC의 세 번째 투수 류진욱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입니다. 157km 빠른 공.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3구 바깥쪽 빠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은 투수가 유인구로 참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정말 잘 참았어요.
타석의 9번 타자 이도윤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 보겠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좋은 수비예요. 이런 수비 펼쳐주면 투수는 정말 힘이 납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 갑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3구! 중견수 잡았습니다.
지금 잘 맞은 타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모두 야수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
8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이번 이닝에서 처음으로 hit by pitch볼이 나왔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권희동 선수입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2루. 초구 보겠습니다. 오른쪽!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권희동!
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
NC 다이노스가 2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15대2.
교체하네요.
한화의 네 번째 투수 김범수 선수입니다. 9회 초로 가겠습니다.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경기 계속됩니다.
교체하네요.
NC의 네 번째 투수 김시훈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빠졌다는 판단입니다. 158km 빠른 공. 1and1에서 3구를 때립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상당히 좋은 커브가 들어왔습니다.
몸쪽 붙여봅니다. 1and1. 3구 맞겠습니다. 1and1에서 3구를 때립니다. 중견수 권희동이 내려왔습니다. 권희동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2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오늘 경기 NC 다이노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